단도직입적으로 마지막으로 질문드리면, 제가 지금 교수님 설명 듣고는 마음속으로는 역시 현재로서 단기 투자 매력이 가장 높은 것 같고, 이 등이 삼, 사 등이 장기적으로는 씨이오 경영진에 관련돼서 말씀 주신 거에 따라서 장기 그 성장성은 좋아 보이는데, 교수님의 마음속에 지금 단기 일 순위는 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월가
아니, 마음속에 일 순위 하나만 골라주실 수는 없으신 건가요?
어, 그러니까
교수님, 이 오큘러스도 얘기해 주셨는데, 이 오큘러스가 하는 이 가상현실 뭐, 뭐라 하죠? 이 브이알 헤드셋 이거 오백만 대 이상 팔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예.
그러니까 뭐 오큘러스가 그동안 제일 많이 신경을 썼던 게 그 헤드기어라고 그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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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만들어서 그걸 키면 그 안에서 가상현실 세상이 열려서 뭐 농구 포스트가 내가 돼서 공이 날라오고, 저도 한번 실험을 해봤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아, 해보셨어요?
그래서 그 헤드셋 기어가 상당히 뭐 많이 팔리고 그동안은 가장 많은 성과고 이천 명이 넘는 직원을 다 뭐 고급 인력입니다.
네. 아.
근데 이런 사람을 끌고 계속 연구를 많이 해서 물론 갈 길은 멀겠지만 남들보다는 상당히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도 보면 어, 며칠 전에 네이버가 그 손정의 씨가 하는 그 회장이 하는 소프트뱅크랑 그 그런 그 자기네 플랫폼 내에서 이런 걸 좀 추진한다.
네. 네, 네. 네, 교수님, 구글도 이제 실적이 나왔죠? 알파벳? 네, 네.
알파벳이 발표했고 아주 뭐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예.
그것도 실적에 대해서 조금 추가 코멘트 부탁드릴게요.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 페이스북은 저커버그가 본인이 직접 나서서 약간 흥분해서 최근에 회사에 대한 비난이 <laughs> 많아서 이제 설득하는 그런 얘기를 했고, 구글 그 지주사 그 알파벳도 지금 씨이오인 인도계 미국인 순다 그 피차이가 우리는 에이아이 중심의 회사라는 거를 엄청나게 강조를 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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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미 오 년 전에 우린 에이아이 회사로 간다. 그리고 실제 뭐 그 실리콘밸리 빅테크 중에도 가장 좋은 인력들이 구글을 갑니다.
음.
왜냐하면 회사가 진짜 그 똑똑한 사람들이 많고, 그다음에 대우도 워낙 좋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그 저 좋은 사람들을 많이 뽑는데, 이 회사 보면 실적이 뭐 영업이익률이 삼십이 퍼센트, 그다음에 어 매출 이익 증가율도 되게 높았고, 근데 그것에 맞춰서 주가도 일 년 사이에 팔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네. 아.
기업 이익이 늘어나는 것만큼 주가도 올라서 내년에는 아마 페이스북도 그렇고 구글 그 지주사 그 알파벳도 이익이 별로 증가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냥 올해 증가했고 내년엔 또 법인세를 좀 많이 내게 돼 있거든요. 미국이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법인세율을 올리면서, 그래서 지금 퍼가 한 이십오 배쯤 돼서 뭐 성장을 올해 많이 했고 장기적으로는 좋은 모멘텀이지만 오히려 알파벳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속도 조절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장기적으로는 뭐 당연히 보유해도 저 대응은 너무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계속 좋은 회사라는 그런 관점을 저는 유지를 합니다.
음. 아, 네. 다음은 이제 그 애플.
음.
애플도 실적이 나왔죠, 교수님?
애플하고 아마존이 오늘 아침에 발표를 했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새벽에 나왔죠.
예.
근데 애플 실적 관련돼서 이 팀쿡이 얘기한 코멘트가 좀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이 여전히 산업계 전반에 이 반도체 칩 부족 문제를 언급을 했고, 그다음에 코로나 사태 관련돼서 이 생산하는 동남아시아 쪽에서 생산 차질 때문에 잠재적으로 약 칠조 원 정도 손실 발생했다는 부분.
네. 야, 육십억 달러 매출액 손실이 있었다고 그랬죠.
네, 육십억 달러 매출액, 잠재적 매출액 손실을 얘기했고, 그런데 또 반면에 사 분기에는 칩 부족은 계속되지만 생산 차질은 앞으로 크게 계속 개선될 것이다. 그래서 사 분기에는 매출 면에서 역사상 최대의 매출을 달성할 것이다라고 이 인터뷰한 내용을 봤거든요.
음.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애플 실적 관련돼서도 코멘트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 이번 지금 이제 우리 시작한 분기가 뭐 애플뿐만 아니라 보통 미국에서 이제 제품을 파는데 서비스 파는데 뭐냐 추수감사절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가 껴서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애플 같은 데는 아이폰을 일 년에 한 이억 이천만 대 파는데 그 팔천만 대를 그 지금 시월, 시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팝니다.
네.
그래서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전에 그런 얘기했죠. 제 제자 중에 말레이시아 학생이 있어서 그 코로나 방역이 요즘 어떠냐.
네, 네.
그래서 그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레이시아 같은 데가 이제 반도체 공장들이 좀 있는데 접종률이 한국만큼 되고 최근에 락다운이 풀렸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음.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미 삼 분기, 지난 분기는 어, 타격을 입었고 한 칠조 원 정도의 매출 손실을 봤는데 그러한 아, 문제는 이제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것 같다고 팀 쿡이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실제 아이폰이나 이제 제품은 조금 그 기대치가 워낙 높아서 그거보다는 조금 미스를 했는데 서비스 부분은 아주 좋았습니다. 애플이. 그런 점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이 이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아.
영업이익이 육십일 퍼센트 증가해서 역시 애플은 대단한 회사다. 아, 그리고 아마 이러한 그 좋은 모멘텀이 아, 지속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결국 그 수요는 지금 애플 제품을 사겠다는 게 대기 수요가 너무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부품 차질이 좀 있는 것을 해결만 하면 앞으로 세 달 아니면 내년 상반기에 다 이 제품을 사고자 기다리고 있는 수요자들, 충성심 높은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 육십억 달러 매출 손실 본 거를 충분히 앞으로 더 그 뒤로 이제 이연이 되는 거죠.
네. 음.
그런 거기 때문에 오히려 진짜 뭐 별거 아닌 아주 작은 노이즈로 저는 애플은 생각합니다. 예.
교수님, 애플도 혹시 메타버스와 뭔가 연관된 사업 비즈니스를 하지 않...
애플도 이제 우리가 그 전에 우리 알앤디 공부를 할 때 이제 우리 여기 그 띄었는데 일 년에 한 이십이조 원, 삼성전자랑 비슷한 규모의 알앤디 투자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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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삼성전자 세계 최대의 아이티 하드웨어인데 그만큼 애플이 알앤디 투자를 한다는 건 대단하죠. 근데 여기 네 개 분야의 지금 특허 파이프라인, 그 다음에 출원한 거를 보면 집중 투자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상현실, 증강현실입니다.
네, 있네요. 네,
그러니까 결국 이 빅테크의 선수들이 다 이 부분이 결국은 커질 것을 알아서 준비를 많이 하는 것이고, 나머지 분야는 뭐 헬스케어, 웨어러블, 그 다음에 이제 아, 머신러닝을 이용한 자율주행.
네.
그래서 뭐 페이스북이 치고 나가고 제일 준비가 많이 됐다고 하지만 다른 업체들도 당연히 가만히 있진 않고 동참을 해서 시장을 아마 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음, 다음 빅테크 기업 중에는 아마존, 아마존도 실적이 나왔, 나왔죠, 교수님.
그러니까 아마존은 조금 애플보다는 그 노이즈가 좀 컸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실적이 조금 안 좋았고, 뭐 어느 정도 안 좋을 거는 예상을 해서, 왜냐면 다른 빅테크 주가는 적게는 일, 이십 퍼센트 많이 오른 건 아까 알파벳 같이 일 년 사이에 팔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근데 아마존은 작년에 뒤에서 이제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집에 앉아서 다 전자상거래하면서 작년에 엄청난 호실적을 보였고 올해는 역풍을 맞죠.
음,
그래서 올해는 아마존이 주가가 거의 안 올랐어요.
네,
빅테크 중에 가장 주가는 저조한데, 그게 결국 시장이 참 그 대단히 똑똑한 게 지난 분기도 그렇지만 이번 분기도 생각보다 저조한 것을 이미 주가가 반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는 되게 좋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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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주가 발표, 실적이 발표된 이 위 업체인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삼 위 업체인 구글의 클라우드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씩 매출이 증가했고 에이더블유에스도 삼십구 퍼센트인가 매출이 증가를 했거든요. 근데 전사적으로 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아마존, 그 아마존이 그래서 전자상거래 이커머스가 별로 안 좋았던 것을 보여주고, 좀 저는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영업이익이 이십이 퍼센트 전년 대비 감소해서 영업이익률이 사 점 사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네, 아, 네,
좀 낮죠. 근데 뭐 다른 빅테크보다는 아마존은 마진은 원래 낮은데, 조금 더 저는 약간 걱정이 되는 게 영업 현금 흐름이 삼십구 퍼센트 감소해서 백이십억 달러.
아,
그래서 이 회사는 아마존은 순이익은 좀 이익이 아직은 덜 나도 왜냐면 초고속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영업 현금 흐름이 아주 뛰어난 회사로 알려졌는데 조금 어려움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존의 얘기를 들으면 당연히 컨테이너에 그 짐을 실어서 물건을 실어서 옮기는 것도 어렵고 항만을 구하는 것도 어렵고 이 모든 것에 프리미엄을 주고 지금 그러니까 비용이 생각보다 훨씬 많이 들고 인건비도 많이 들고 사람도 엄청나게 많이 뽑아서 매출액도 생각보다 지금, 어, 일, 그 작년에 너무 좋았고 올해는 이제 역풍을 맞아서 둔화가 되는데 이제 비용이 많이 드는 거죠. 근데 이제 아마존의 장점은 단기적인 성과에 연연해 하지 않고 고객을 만족시키는데 되게 그 집중을 합니다. 그게 이 회사의 장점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도 보통 다른 경영자 같으면 어떻게든지 단기 성과를 만들려고 무리를 할 텐데 아마존은 분기 실적에 신경을 안 쓰고 고객을 우리는 만족을 시키는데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일, 이 년 후에 지나고 나면 아마존이 바른 선택을 했다고 저희는 알 수 있을 거고 그게 결국 내년 후년에 좋은 성과로 경영 성과로 나타날 것이거든요.
네.
그런 면에 있어서는 노이즈인데 조금 큰 노이즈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회사가 지난 십 년 동안 보면 매출액, 이익, 주가가 거의 연 삼십 퍼센트 증가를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러한 고성장이 이번에 올해 좀 그 주춤해서 그런 다음에 다시 성장을 많이 해서, 왜냐면 모든 게 이제 정상화가 내년 후년에 되면 될 테니까, 그래서 주가는 다시 한번 모멘텀을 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교수님 언급 안 해주신 거 중에 제가 요 자료 찾은 거에 짧게 질문을 드리면, 예, 이 아마존 최고 경영자가 제프 베조스에서 앤디 제시로 바뀌었잖아요.
어, 예. 그렇죠. 예.
근데 앤디 제시가 최근에 우리는 노동력 공급 부족 문제, 그 다음에 임금 비용 증가, 글로벌 공급망 문제, 운송 비용 증가 등 수십억 달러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것이다.
음.
음. 이런 비용과 관련된 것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보시는지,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그 벤처 캐피탈 김동완 대표님 인터뷰했을 때 이 씨이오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앤디 제시 이 씨이오 잘 모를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음. 그러니까 앤디 제시는 제프 베조스가 창업을 하고 일, 이 년 후에 조인을 해서 비서실장 같은 역할을 하다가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비즈니스를 무에서 유로 만든 사람입니다.
네. 아, 네. 아, 네네.
그래서 뭐 이십 년 이상 검증이 됐고 이 사람이 씨이오가 된 거에 대해서 이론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처음 전사적인 경영을 맡아서 하고 약간 뭐 역풍이 부는 좀 운이 안 좋은 그런 시점을 맞았는데 되게 솔직하게 이런 비용이 든다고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사 분기 가이던스를 되게 낮춰서 잡았어요.
네네. 네네. 네. 음. 네. 아, 네.
그래서 시장이 걱정을 하게 만들었지만 결국 이 부분은 제가 말씀한 것처럼 우리의 중심은 단기적인 이익을 고객이 만족하는 데 하도록 그 맞추는 그거가 아니고 고객을 주주가 아닌 고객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고객 중심이라는 건 결국은 경영 성과로 이어지는데 그러한 경영을 제프 베조스가 이십 년 넘게 해왔고 앤디 제시는 그런 경영 철학을 그대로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프리미엄을 들여서 컨테이너를 사고 항만을 새로운 항만에 액세스를 얻는데 돈을 몇천억을 더 들여도 고객을 만족시키고 고객이 추수감사절 Thanksgiving에 내가 원한 선물을 받도록 그런 노력을 하는 그런 아마존의 모습은 단기적인 이익은 안 좋지만 결국 코로나 상황이 어느 정도 지나가면 경영이 다시 정상화가 될 것으로 보여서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 가을에 페이스북 주가가 어려울 때 지나고 보면 그때 주가를 샀으면 삼, 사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아마존도 올해 주가가 거의 쉬었거든요. 일 년 내내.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앞으로 당분간도 몇 달 동안 주가가 좀 쉬면 그런 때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exposure를 좀 더 갖는 그런 좋은 어, 투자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교수님 말씀 딱 듣고 나서 드는 생각은 실적 관련돼서 전반적으로 펀더멘탈이 개선이 더 되면 됐지 그거 펀더멘탈이 어떤 큰 문제가 생긴 빅테크 기업들은 없었던 것 같고, 이런 어떻게 보면 일시적인 실적 악화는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좋은 투자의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주 고속 성장을 지금 하는 기업들인데 뭐 일직선상으로 항상 성장을 하지 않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단기적인 그 부침이 있는데 그 부침 때 주가는 꽤 빠져요. 이런 회사들은 뭐 삼, 사십 퍼센트씩 빠지진 않지만 일, 이십 퍼센트 빠질 때 지나고 보면 그때 주가를 샀으면 상당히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였죠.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페이스북하고 아마존이 그런 국면이 아닌가. 애플은 주가 뭐 조정 별로 안 받았습니다. 많이 오르지는 않았지만 뭐 그렇게 조금 남들하고 그 반대로 가는, 특히 기업의 펀더멘탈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 비즈니스 모델이 틀림없는 회사는 오히려 남들 좋다고 주가 막 살 때 따라 사는 것보다는 이런 그 단기적인 노이즈가 있어서 분기 실적이 안 좋을 때 주가가 빠지면 그때 주식을 사야 되는 거죠. 예.
이미 살짝 말씀 주셨는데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면, 제가 지금 교수님 설명 듣고는 마음속으로는 역시 페이스북이 현재로선 단기 투자 매력이 가장 높은 것 같고, 이 등이 구글, 삼 등이 애플, 사 등이 아마존이었는데 장기적으로는 씨이오 경영진에 관련돼서 말씀 주신 거에 따라서 아마존이 제일 장기 그 성장성은 좋아 보이는데 교수님의 마음속에 지금 단기 일 순위는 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빅테크는 마이크로소프트 빼놓고 거의 다 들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애플은 진짜 너무 플랫폼이 견고해서 흔들림 없는 뿌리 깊은 나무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안정적으로 성장을 할 거고, 물론 제일 높은 성장률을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성장성은 아마 지금 시점에서 삼 년, 오 년을 보면 아마존하고 페이스북이 높을 것 같고, 알파벳은 올해 주가가 일 년 사이에 팔십 퍼센트 올랐어요.
페이스북, 네, 네. 네.
그래서 뭐 주가가 안 좋을 건 아니지만 좀 고점에서 주가는 좀 쉬-, 또 쉬었다 가거든요. 그러니까 주가 이렇게 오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오른 다음에 좀 쉬었다가 다시 오르고 이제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마이크로소프트도 되게 좋은 회사죠. 오늘 우리가 깊이 있게 얘기는 안 했지만.
네.
예.
<laughs> 교수님 그러면 결국 빅테크 기업 다 좋다고 말씀하신 거네요. 어느 것 하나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다.
그럼요. 그, 그, 그럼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월가,
아니 마음속에 일 순위 하나만 골라주실 수는 없으신 건가요?
어, 그러니까 사십, 오십 대, 오십, 육십 대한테는 애플을 권하고 싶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튼튼한 뿌리 깊은 나무니까.
젊은 네.
젊은 사람들은 이십, 삼십 대 엠지 세대, 우리 가령 제자 같은 학생들이면 페이스북이나 아마존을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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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스북하고 사십, 오십 대는 조금 고, 고연령층에는 애플을 말씀 주셨습니다.
애플, 애플, 예. 음. 너무 또 편식하면 안 좋습니다.
<laughs> 네, 네.
골고루 다 먹어야죠. 예.
아, 사실 빅테크 기업에 전체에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네, 그 이티에프는 제가 찾아서 네, 피디님 이거 자막으로 넣어주세요.
아, 그래요? 음, 음.
네, 교수님 장시간 동안 빅테크 기업의 삼 분기 실적 관련돼서 너무 재밌고 또 물어볼 게 많은데 또 다음에 또 빅테크 관련된 기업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또 질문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뭐 너무 고마워요. 우리 저 피디도 그렇고 훈프로도 지금 금요일 날 밤 아홉 시인데 저 뭐 불금을 지금 보내야 되는데 여기서 녹화하느라 고생 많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